다툼을 막는 것이 운을 지키는 비결이다. 원한을 사지 마라. 원망을 들으면 저승에서도 너를 끌어내리려고 호시탐탐 노릴 거야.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네, 여러분. 길었던 명절과 연휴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특히 이번 추석은요. 추석 당일 앞뒤로 계속 비가 내려서 이동하는데 많이들 어려우셨을 거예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이번 추석은 뭐랄까 운이 좀 없었던 걸까요? 네, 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요. 오늘은 이 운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운이 뭘까요? 일단 운이 뭔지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요. 일단 이 운이라는 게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한다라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이제 올 한 해도 두 달 조금 넘게 남았을 뿐인데요. 올 한 해를 한번 돌이켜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2025년은 지금까지 운이 좋았나요? 아니면 그렇지 않았나요? 자, 그럼 이쯤에서 이런 의문이 듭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타고나는 건가? 사주팔자, 관상 이런 것들에 의해 이미 결정되어 있는 건가? 그렇지 않은가? 오늘은요, 여러분, 자기 스스로 자기 운을 좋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아무리 출중해도 결국 운 없이는 성공할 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운이 들어오게 하는 방법도 분명히 있다. 그리고 심지어 저절로 운이 좋아지게 만들 수도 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릴 건데요. 일본에서 존경받는 변호사로 무려 50년간 활동하면서요. 총 1만 명이 넘는 의뢰인을 만나면서 운이 유난히 좋았던 사람들, 또 운이 유난히 좋지 않았던 사람들을 보며 사람의 운을 읽는 사람이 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니시나카 쓰토무인데요. 그의 저서 중 제가 3년 전부터 지금까지 힘들 때마다 꺼내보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책 운을 읽는 변호사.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자의 시선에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운에 대해 정말 낱낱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50년 가까이 변호사로 일하며 수많은 사람의 인생을 지켜보았습니다. 담당한 민사와 형사사건을 전부 합치면 의뢰인의 수는 1만 명 이상 되겠지요. 형사사건도 그렇지만 민사사건에서도 법률 상담이 필요한 경우는 대부분 인생의 중대사가 걸려 있습니다. 저는 평범한 사람이지만 변호사라는 직업의 특성상 타인의 중대사에 많이 관여하기 때문에 인생 공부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끔 곰곰이 생각하곤 합니다.
운이라는 것은 정말 신기하구나 하고 말이지요. 1만 명 이상의 인생을 지켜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확실히 운이 좋은 사람과 운이 나쁜 사람이 있다는 것을요. 예를 들어 운이 나쁜 사람은 몇 번이나 똑같은 곤경에 빠집니다. 제 사무실에 오는 곤경에 처한 의뢰인들은 주로 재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나중에 같은 상황에 처해 다시 상담하러 옵니다. 그렇게 몇 번이나 비슷한 갈등을 반복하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지켜보면서 신기하다는 생각을 금치 못했지만 역시 운이 나쁘다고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는가 하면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한 문제가 있어서는 아니지만 사업에 관한 법률 상담을 받으려고 사무실에 찾아오는 사람들 역시 여러 번 반복해서 사무실에 찾아옵니다. 그리고 올 때마다 회사의 규모가 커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운이 좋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1만 명이라는 방대한 수의 의뢰인을 지켜보면서 저는 운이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간단히 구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운은 신비롭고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은 도저히 그 진정한 이치를 깨우칠 수 없지만 수많은 인생을 지켜본 경험을 통해 몇 가지 교훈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운이 좋아지면 행복한 인생과 가까워집니다. 저는 여러분이 행복을 붙잡을 수 있도록 운의 신기한 부분이나 운이 좋고 나빴던 경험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아무리 출중해도 운 없이는 성공할 수 없다. 왜 같은 유형의 사람들은 끼리끼리 모이는 걸까요? 정말 그럴까? 하고 의구심을 품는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이에요. 저도 이런 신기한 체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0년 전 신출내기 변호사 시절의 일입니다. 일이 별로 없어서 솔직히 경제적으로 조금 어려웠습니다. 당시에 묘한 인연으로 알게 된 부동산 중개 일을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제게 일거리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바로 소매치기의 변호였습니다. 저는 변호사니까 상대방이 범죄의 가해자건 불쌍한 피해자건 똑같이 의뢰자의 대리인으로서 변호해야 합니다. 이는 변호사의 역할이자 의무니까요. 그래서 의뢰인이 소매치기라도 마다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오히려 일이 많지 않던 시절이라 기쁘게 의뢰를 받아들였습니다. 착수금을 받고 변호를 해서 집행유예를 선고받는데 성공해 보수도 받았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었는데 겨우 한숨 돌릴 수 있었지요. 그러자 그 지인이 다음 일을 소개해 주었는데 어째서인지 또 소매치기의 변호였습니다. 그 후에도 계속해서 일을 소개해 주었지만 전부 소매치기의 변호뿐이었습니다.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알고 보니 그 사람의 정체는 부동산 중개인을 사칭한 소매치기 우두머리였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의뢰는 의뢰고 소매치기에게도 변호인은 필요합니다.
소매치기의 변호만 소개받았다 해도 변호사로서는 아무런 불이익이 없습니다. 다만 이전까지는 제 주변 사람 중에 소매치기는 단 한 명도 없었는데 어느새 제 주위에 소매치기가 가득해졌으니 이 엄청난 변화에 제 자신도 놀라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점점 더 소매치기가 늘어나고 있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그 당시에 이미 10건 이상의 소매치기 사건을 변호하고 있었기에 어느새 제게는 소매치기 전문 변호사라는 평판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 때문에 자칭 부동산 중개인이지만 실은 소매치기 두목이었던 그 남자가 아닌 전혀 모르는 사람들로부터도 소매치기 사건의 변호 의뢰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소매치기 사건을 맡고 그들을 알게 된 후로 소매치기 지인들이 갑자기 늘어났던 것입니다. 소매치기를 알게 되었다고 해서 제가 소매치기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범죄자와 같은 마음을 먹는 것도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변호사라는 직업적인 범위 안에서 알고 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만약 이대로 소매치기 전문 변호사가 된다 해도 제가 불행한 인생을 보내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당시에 저는 젊었고 무엇보다 소매치기라는 특정 사건의 전문가가 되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더 다양한 사건을 맡아서 공부하고 싶다는 마음이 강했기에 그 후로 소매치기 사건 의뢰는 거절했습니다. 이후 소매치기 사건은 한 건도 맡지 않았지만 그대로 계속했다면 지금쯤은 아마 전국에서 가장 소매치기 사건에 정통한 변호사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랬다면 그 계기가 단 한 사람을 알게 된 일 때문일 텐데 그런 생각을 하면 사람을 사귄다는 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끼리끼리 모인다. 이 말은 사실입니다. 부디 자신을 행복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과 만나야 한다는 가르침을 항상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사람을 사귀는 것, 이는 행운을 부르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변호사로서 수많은 사람을 지켜보며 좋은 사람 주변에는 좋은 사람뿐이고 나쁜 사람 주변에는 나쁜 사람뿐이라는 신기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재판의 의뢰인과 상대방도 그렇지만 대부분 다툼거리를 만드는 사람 중에는 타인을 위기에 빠뜨리거나 상처 입히면서 자신의 이득을 추구하는 나쁜 사람이 꼭 있습니다. 그런 사람의 관계자를 조사해보면 역시 비슷한 유형의 나쁜 사람이 잇따라 등장합니다. 반대로 항상 주변을 신경 쓰며 당연하다는 듯 타인을 돕는 좋은 사람도 변호사를 찾아옵니다. 예를 들자면 사업 관련 법률 상담으로 찾아오는 이들인데 그들 주변에는 역시 비슷한 좋은 사람이 여럿 있습니다.
좋은 사람을 사귀면 자연스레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잔뜩 늘어납니다. 좋은 사람들 뿐이니 당연히 다툼이 적습니다. 게다가 곤란할 때는 주변에 도와주겠다는 사람들 뿐이지요. 그러니 항상 기분 좋게 지낼 수 있을 뿐 아니라 하는 일도 잘 풀립니다. 근심 없는 마음으로 일에 집중할 수 있고 필요한 도움까지 받으니 성공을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즉, 좋은 사람과 어울리면 늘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어요. 반대로 나쁜 사람과 어울리면 자연스럽게 주변에 나쁜 사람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항상 다툼이 끊이질 않고 곧잘 사기를 당하거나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마음은 항상 경계심과 불안으로 가득하겠지요. 좋지 못한 기분으로 지내는 사이에 스트레스로 몸이 망가지고 결국 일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변호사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조언입니다. 남을 속이거나 다치게 해서 한때 큰 돈을 번다 해도 언젠가는 역으로 사기를 당하거나 다쳐서 모든 걸 잃을 수 있습니다. 즉, 나쁜 사람과 어울리면 불행한 인생을 보내게 됩니다. 좋은 운을 부르고 싶다면 좋은 사람과 어울리세요. 화난 얼굴과 온화한 얼굴, 들어가는 문이 다르다. 운은 얼굴에 나타납니다. 신기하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사실입니다. 저는 변호사이지 점술가가 아닙니다. 하지만 직업을 통해 수많은 의뢰인의 인생에 관여하는 사이에 운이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정말 존재한다는 것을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운은 과학적인 근거가 없고 법률과도 관계가 없지만 타인의 삶을 많이 지켜보는 사이에 저절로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아, 운 좋은 사람은 이런 사람들이구나. 아, 이러니까 운이 자꾸 달아나는구나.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이런 제 경험으로 얼굴을 보면 운이 좋고 나쁨을 대체로 알 수 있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를 깨닫게 된 계기는 제가 지금의 로펌이 아닌 개인 변호사 사무실을 운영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제 사무실은 법원 옆 빌딩에 있었습니다. 그 빌딩은 변호사들의 사무실이 대부분인 소위 법조 빌딩 같은 곳이었습니다. 저는 업무 중간에 창밖을 내다보곤 했습니다. 거리를 걷는 사람들 중에 몇몇이 빌딩 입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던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니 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오, 또 한 명 걸어오네. 저 사람은 아니야. 이쪽으로 들어오지 않을 거야. 그것 봐. 역시 그냥 지나가잖아. 그 뒤는 저 여자는 들어올 것 같아. 맞네. 역시 이 빌딩 손님이네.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사람이 이 빌딩으로 들어오는지 아닌지 맞춰보고 있었습니다. 휴식 중에 머리를 식히려고 시작한 일이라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상관없었지만 신기하게도 대부분 맞췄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백발백중이 되었습니다.
이거 재미있네. 이번에는 옆 빌딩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맞춰볼까? 옆 빌딩도 처음에는 제대로 맞추지 못했지만 계속 하다 보니 어느새 적중률이 높아졌습니다. 역시 백발백중이었습니다. 어쩐지 오싹해졌습니다. 제가 일하는 빌딩에 손님을 맞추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평소 상담하러 오는 의뢰인들을 통해 비슷한 인상착의나 분위기를 파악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옆 빌딩에 관해서는 왜 들어맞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생판 남인 것은 물론이고 어떤 용무로 왔는지조차 모르는데 어떻게 맞추는 건지 제 자신도 신기했습니다. 분명 무슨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러자 어떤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사무실에 있는 건물의 손님과 옆 건물의 손님은 표정이 명백하게 달랐습니다. 제가 일하는 건물의 손님은 대부분 어두운 얼굴을 한 사람이 많았고 험악한 표정으로 눈을 치켜뜨고 있었습니다. 저는 수긍했습니다. 제가 일하는 건물의 손님은 이혼 소송이나 사기 등 형사사건 등을 통해 싸우려는 사람들이라 자연히 그런 굳은 표정을 짓게 되었을 것입니다. 직업상 그런 사람의 마음을 잘 알기에 어두운 얼굴을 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에 비해 옆 빌딩의 손님은 하나같이 온화한, 뭐라 말할 수 없는 따뜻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 건물로 들어가는지 궁금해서 옆 건물의 간판을 찬찬히 살펴보니 그곳은 어느 봉사활동 단체의 건물이었습니다. 역시나 남을 위해 일하려는 사람들은 마음의 여유가 있고 그래서 온화한 표정을 짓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제가 두 건물의 손님을 맞출 수 있었던 것은 표정의 차이를 구분했기 때문입니다. 이 발견을 한 날부터 저는 남의 표정을 주의 깊게 살피게 되었는데 온화한 표정을 한 사람은 역시 운이 좋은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운이 좋고 나쁨은 얼굴에 나타납니다. 저는 점술가가 아닌 변호사이지만 이 점이 사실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운이 들어오게 하는 방법은 분명히 있다. 변호사로 일하면서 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의 인생을 통해 절실히 깨달은 것은 다퉈서 좋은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툼은 운을 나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소송에서 이겨서 큰 돈을 손에 넣었다고 해도 운이 나빠지면 아무 일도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분쟁으로 손에 넣은 돈은 곧 잃게 됩니다. 변호사인 저는 그런 몰락을 지겹도록 봐왔습니다. 다툼을 막는 것이 운을 지키는 비결이다.
변호사인 제가 다투지 않는 편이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다소 의외일지도 모릅니다. 이혼이든 부도처리든 유산 상속이든 간에 다툼이 일어나 재판을 하게 되면 변호사는 더 큰 보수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지 않을 경우 받을 수 있는 건 겨우 상담료 정도로 그다지 큰 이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는 의뢰자가 싸우도록 부추긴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건 사실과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변호사들도 다툼은 피하는 편이 좋다고 배우기 때문입니다. 사법시험에 합격하면 반드시 사법연수원이라는 곳에서 실무를 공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법연수원의 교관으로부터 분쟁 처리의 우선순위는 아래와 같다고 배웁니다. 첫째, 대화로 해결하자. 둘째, 재판을 해도 화해로 해결하자. 즉, 가장 좋은 방법은 재판을 피하는 것이라고 배웁니다. 저는 종종 재판은 의뢰자에게 있어서 가장 불리한 결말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재판이 불리한 결말인 까닭은 이기든 지든 원한이 남기 때문입니다. 원한을 사지 마라. 원망을 들으면 저승에서도 너를 끌어내리려고 호시탐탐 노릴 거야. 옛날에 부모님으로부터 배운 소중한 가르침입니다. 신기하게도 재판에서 이긴 후에 불행해지는 사람이 드물지 않습니다. 승소한 후에 회사가 파산하거나 부도어음을 받거나 경영자가 교통사고를 당하는 등의 예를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분명 원한을 샀기 때문에 운이 달아난 것이겠지요. 다툼은 원한을 남기고 운을 달아나게 합니다. 부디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타인의 잘못을 너무 몰아붙이면 악운을 부르게 된다. 도덕적 과실이라는 것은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게다가 그 과실은 때로는 정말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그 사실을 제대로 바라보고 속죄하지 않으면 행운은 결코 손에 쥘 수 없습니다. 무서운 죄를 범하면 범할수록 속죄도 어려워진다는 사실을 저처럼 잘 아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사람을 셋이나 죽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법으로 판가름할 수 있는 종류의 살인은 아니지만 제가 한 일 때문에 사람 셋이 죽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 희생자는 저의 기억에 지금까지도 오래도록 남아 있습니다. 제가 막 변호사가 되었을 때쯤입니다. 어떤 사람으로부터 채권 추심을 의뢰받았습니다. 저는 대리인으로서 채무자를 찾아가서 약속한 기한은 이미 지났으니 바로 채권을 지급해 주셔야 합니다. 라고 독촉했습니다.
그 사람은 상당히 절박한 듯 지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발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고 제게 간절하게 부탁하며 유예를 청했습니다. 저는 의뢰자에게 그러한 사정을 이야기했지만 그는 너무나 완고한 사람이라 유예해 줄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변호사는 의뢰자의 대리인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의뢰자와 마찬가지로 채무자에게 엄격한 태도를 고수했습니다. 전화나 서면으로 상대의 약속 위반을 질책하며 빨리 채무를 변제하라고 반복해서 재촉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마지막 전화 연락으로부터 일주일 후 채무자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유서에는 니시나카 변호사에게 유예를 청했지만 들어주지 않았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변호사는 의뢰자의 대리인입니다. 당시 저는 의뢰자가 완고하면 당연히 대리인도 완고하게 일을 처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이런 비극적인 일이 생기고 말았던 것입니다. 제가 그렇게 추궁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도 죽음을 선택할 만큼 궁지에 몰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저의 일처리 방식이 나빴기 때문에 채무자는 죽음을 선택한 것입니다. 제가 변호사로서 미숙한 나머지 죽지 않아도 될 사람이 죽은 것이지요. 법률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해도 도의적으로는 사람을 죽였다는 비난을 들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저는 같은 상황에 처한 젊은 변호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강압적으로 굴면 안 돼. 돈을 안 갚겠다는 게 아니야. 기다려달라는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강요하지는 마. 젊은 시절에 제가 저지른 죄를 이제 막 법조인이 된 젊은 변호사들이 저지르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절로 운이 좋아지게 만들 수 있다. 은혜를 입었을 땐 전혀 다른 사람에게라도 그 은혜를 갚아라. 그 무엇이든 나를 일깨워준 가르침의 은혜는 소위 말하는 은사님에 대한 것입니다. 어쩌면 사람이 아니라 책일 수도 있겠지요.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납니다. 다양한 지식이나 지혜, 기술이 필요하지요. 이러한 지혜를 알려준 사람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도덕적 과실과 마찬가지로 이러한 은혜 역시 도덕적 부채입니다. 조금씩이지만 부채를 갚는 행동이 좋은 운을 불러줄 것입니다. 다만 은혜를 갚으려 해도 불가능할 때가 있습니다. 효도하고 싶어도 이미 부모님이 이 세상에 안 계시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 책에서 배웠다면 책의 저자를 실제로 알지 못함으로 은혜를 갚는 것이 어렵거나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은혜를 베풀어준 사람에게 직접 갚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갚으면 됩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갚으면 그 사람도 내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갚습니다. 그럼 그 사람은 분명 잊지 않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은혜를 갚을 것입니다. 차례차례 은혜 갚기를 하는 것, 조금씩 세상에 긍정의 에너지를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를 입은 사실을 잊지 않는 것, 은혜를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사람의 운을 바꾸는 근간입니다. 일상의 일들이 운의 바탕이 된다. 인간성 좋은 사람은 처음엔 손해보지만 나중엔 성공한다. 오늘날 일본에서는 변호사의 빈부격차가 커지고 있어서 생활조차 제대로 하지 못하는 변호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연봉이 3천만 원인 변호사의 수가 15년간 2배로 증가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변호사의 수를 늘리려고 사법고시를 쉽게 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법시험에 응시한 것은 지금으로부터 50년 정도 전으로 경쟁률은 50대 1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대 1 정도이니 예전보다 10배 이상 합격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경쟁이 심한 시대일수록 변호사에게 중요한 것은 능력이 아닌 인간성입니다. 한때 제 사무실 소속이었던 젊은 변호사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는 몹시 예의 바른 사람이라서 의뢰인은 물론이고 상대 측 사람과 이야기할 때조차 친절하고 정중한 말투를 썼습니다. 물론 예의 바른 것이 나쁜 일이 아닙니다. 다만 의뢰자의 대리인으로서 분쟁을 해결할 때 상대방에게도 친절한 말투로 대하면 업무에 지장이 있지 않을까 걱정될 정도였습니다. 자네 그렇게 말하면 채무자에게 무시당할 거야. 일이 잘 풀리지 않는 듯해서 때때로 이런 주의를 주기도 했습니다. 그는 고치려고 노력하기도 했지만 이내 정중한 말투를 다시 사용하더군요. 그의 인간성 때문이겠거니 하고 저도 더 이상 강력하게 주의를 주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제 사무실에서 4년 정도 일한 후 독립했습니다. 그 후로 2달 정도 지나자 저는 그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신경이 쓰였습니다. 어쨌든 젊은 변호사들이 과잉 경쟁으로 고생하는 시대입니다. 그에게 연락해 조심스럽게 요즘 어떤지 물었는데 그의 답은 의외였습니다. 걱정해 주신 덕분에 정말 순조롭습니다. 제 사무실에 있던 시절 의뢰인의 상대방이었던 사람들에게서 의뢰가 엄청나게 들어오는 듯했습니다. 그들은 저렇게 정중하고 친절한 사람이라면 틀림없이 잘 도와줄 거야 라면서 일을 의뢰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변호사는 냉정하고 무서운 태도로 법률 지식을 소위 휘두르며 자신을 추궁하러 오는 사람들밖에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의 태도는 더욱 강한 인상을 남겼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변호사가 필요할 때 사람들은 그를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눈앞에 닥친 일에는 적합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정중하고 친절한 그 태도가 결국 그의 운을 좋게 만든 것입니다. 경쟁이 심한 시대이니만큼 그의 좋은 인간성이 더욱 돋보인 것이지요. 돈을 벌기가 어려운 시대라 해도 인간성이 좋으면 행운이 찾아옵니다. 이 사실은 변호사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80과 120의 법칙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00만큼 일하고 80만 바라면 결국 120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분위기가 100만큼 일하고 120이나 200을 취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듯합니다. 일견 득 같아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언젠가 다른 형태로 그 차이만큼의 여분을 갚지 않으면 안 되니까요. 그러니 눈앞의 득실보다도 좋은 기분으로 일하는 것 자체를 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그러면 좋은 운을 불러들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물론 과잉 노동을 강요하는 악덕 기업이 넘쳐나는 시대에 득실을 따지지 말고 일하자라고 하면 분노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릅니다. 이처럼 회사가 이익을 얻기 위해 직원을 혹사시키는 것은 논외의 이야기입니다. 일하는 사람에게 제대로 보수를 지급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일할 때 오직 득실만 따지면 운이 달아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일 자체가 힘들면 그건 다른 문제겠지요. 어디까지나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는 범위에서 손익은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분 좋게 손익을 따지지 않고 일하면 운은 분명히 좋아집니다. 손해같이 느껴지겠지만 큰 운으로 찾아옵니다. 교육 철학자인 모리 신조 선생은 인간이 일생 동안 만나야 할 사람은 너무 늦지도 빠르지도 않을 때 꼭 만날 수 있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저는 현재 74세로 변호사라는 직업을 갖게 된 지도 50년 가까이나 되었습니다. 그동안 살아오며 어려운 일들을 참 많이도 만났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저도 모르는 사이에 난데없이 조력자가 나타나서 저를 구해주곤 했습니다. 과거를 되돌아보면 세상에서 가장 운 좋은 사람은 바로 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운이 좋은 이유가 무엇일까 하고 항상 생각해 왔었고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 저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그만큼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진심으로 당신의 인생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